<laughs> 아, 제기라. 방향을 제대로 뚫고 있는 거 맞긴 맞아? 이게 아래쪽인지 위쪽인지 내가 옆을 뚫고 있는 건지 아래쪽을 뚫고 있는 건지 방향 감각이 없어. 게다가 이거 내가 뚫는 게 이게 천장이 아니고 벽인 것 같아요. 벽을 타고 이렇게 뚫고 있으면은 그건 또 그거 나름대로 문제야. 어우 씨. 그나저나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아니 마이크가 되게 낮구나 오늘은. 그래서 게임 소리가 기갱이 될 수 있죠. 사운드가 왜 이렇게 매번 사운드가 달라지는지 모르겠네. 오케이. 뚫피긴 뚫혔죠. 근데 내 비행기가 들어갈 수 있느냐가 문제지. 아직 4200발이나 남았다. 실컷 쏴야 됩니다. 구멍은 만들어졌다. 터렛 D. 열 들어왔죠. 비교적 쉽게. 일단 여기까지는 쉽게 들어왔음. 이거 뭐야 이게. 쓸데없는 이런 것들을 다 깨버려. 보자. 여기서 아마 다시 올라가죠. 오! 와! 와, 놀래라! 얘가 날 공격하나? 피가 안 빠지면 공격 안 하는 걸로. <laughs> 아우, 조종하기 힘들어. 와, 씨. 그냥 쟤 놔둬. 아, 와, 이거 보인다. 은근슬쩍 보이는데, 맵 뒤쪽이. 저기 위쪽에, 저기, 저기, 저기를 뚫고 지나가려면은 <laughs> 야, 이 자식아. 저리 가. 저리 가, 이 자식아. 죽어. 나 갇혔어. 내가 뚫고 들어온 구멍이 어디지? 여긴가? 야, 진짜, 아우, 힘들어. 뒤에 배경을 뗄까? 왜 안 나가죠? 여기에서, 아까 방향이, 응? 녀석이 날 노리고 있네. 아무것도 없잖아. 아까 어디로요? 어디? 거기로 이래버리면 지금 내가 <laughs> 방향을 이미 틀어버렸기 때문에. 아, 우주? 우주요? 우주에 가면은 재료가, 아, 우주 폐차장 거기. 그냥 그럴까? 그게 훨씬 나은 것 같기도. 야, 이 코끼리 궁뎅이. 와. 뭘 대출해줘요? 연료? 제가 또 빚은 안 내지 않습니까?
어디 가서 훔쳐오면 훔쳐왔지 빚은 안 내지. 아니, 그나저나 오늘 목이 왜 이렇게 자꾸 막히냐? 하루 돌았다고? 목이 자꾸 칼칼해. 일단 잠깐 쉬었다 가야 되겠다. 연료를 어디 가서 구해? 함안가교? 아, 지금 우리 배를 운용을 하려고 그러면 연료가 너무 모자라요. 문제는 그거야. 누구는 물 이거 어마어마하게 공장 차려놓고 있던데 나는 참 물 소박하게 갖고 있죠. 아니, 다음에 왔을 때 그래도 물이라도 좀. 연료도 많이 없어가지고 연료도 되게 아껴 쓰고요. 재료도 아껴 쓰고요. 그리고 저기 위에 비행기 착륙장을 만들었으면서도 밑에 이건 내가 아끼는 잔디밭에 비행기 막 내리고요. 누가 오토바이 잔디밭에 주차시켜놨어? 선장님이요. 아, 그래? 아니, 문을 여기다가 만들었어야 되는 건데. <laughs> 편의성이 좀 떨어져. 이래놓고 저기 우주에 나가면 얘네들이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아마 산소가 없어서 다 죽어버리지 싶은데. 여기 산소 체크. 디버그. 산소 블록. 산소 표시. 산소 없잖아, 여기. 산소 없어요. 이러면 다 죽어. 여기는 뭐야, 이거 산소가 다 없냐? 기계를 돌려야지. 띨띨한 청춘아. 산소가 없어요. 그리고 밀폐는 이거 유리 이거 밀폐 안 되는 거 아니야? 밀폐 잘 되네. 여기에 산소가 없다는 거는 여기다가 산소 공급기를 붙여줘야 된다는 얘기가 되죠.
아, 연비가, <laughs> 연비가, 그래. 비행기 그래. 어마어마하게 크더라. 아, 장치, 블럭, 산소 공급기가 많이 있었는데. 유니세프가 간다고요? 유니세프가 어디로, 왜, 뭐 때문에? 뭐 하려고? 캠프. 여기 있다. 인공호흡기. 그 다음에 인공호흡기랑 인공중력기도 있어야 되겠죠. 우주 나가면. 그래도 인공중력기는 있어야지. 리온세프 in, out, gun, box 1. 왔나? 리온세프가 왔나봐요. 다짜고짜 총질이야. 오지마! 물까지 싹. 물 하나는 in에다가 물. 아, 연료. 융합세포. 산소도 만들어야죠. 산소. 산소. 한 개에 두 개씩 20개. 저거는 물 많이 쓰죠. 저거. 그리고 산소 공급기. 됐죠? 그 다음에 인공중력기는 역시나 이거 인공중력기가 범위가 있어가지고 와, 여기 놓을 수가 없네. 아우.
좌우, 좌측 하나, 우측 하나. 그리고 인공중력기 이용, 이용, 이용. 저것 때문에 배터리 엄청 먹을 텐데. 일단 장치 정리를 좀 하고, 메인에서 추진기 다 끄고, 329잖아. <laughs> 중력 생성기가 커스텀 01에다가 넣어야 되겠다. 중력, 중, 중, 화살표? 아니 이거 왜 한글이 안 써지냐고. 에이, 그래비티 스펠링 다 모르니까. 중력 생성기 끄고 229. 아니 왜 이렇게 높지? 어서오세요. 여기 덥습니다. 뭐예요? 프로메시움? 와, 몇 개 갖다 준 거예요? 갑자기 500개? 프로메시움이 어마어마하게 늘었는데? 여기도 산소 공급기가 필요하네. 와, 산소 공급 위쪽에는, 여기는 되나? 여기는 아마 산소가 없을 텐데. 야, 옥탑방은 아예 산소가 없어. 옥탑방은 안 줘, 산소를. 그랬대? 아껴 쓰라고요? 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게 이렇게 되네.
자, 그러면은 연료도 생겼겠다. 이렇게 저렇게 이제 대충 정리도 했겠다. 떠나고 볼까요? 우주 쓰레기장을 찾아서 갑시다. 떠나자고요. 이 산소 이거 럽. 야, 아우, 두근두근. 두근두근. 추진기 띄우고. 우리 비행기 어딨냐? 이렇게 높이, 아니 왜 화면이 이렇게 높아졌을까? 전혀 보이지도 않아. 어? 비행기가 옆에서 볼 수가 없네요. 이거 카메라가 뭐가 문제가 생겼는 것 같아. 와, 이거 이렇게 내려와야 돼? 엠피리온 이거 카메라도 좀 조정 좀 해야 돼. 인간적으로. 집 전체가 날아갑니다, 우주로. 아, 스페이스 노마드가 아니다. 이 배 이름 바꿔야 되겠다. 이거 스페이스 노마드가 아니죠. 내가 봤을 때 그냥 스페이스 하우스야. 이름을 스페이스 하우스로 바꿔야 된다, 이거. 아니, 어떤 노마드가 집을 이렇게 들고 다니는 놈이 있노? 그냥 집을 들고 다니니까 스페이스 하우스지. 깔끔하게 우주로. 이제 여기서 이걸 타고, 와우, 아무것도 안 보이네. 이걸 타고, 어마야. 이거, 나 이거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이상한 버그들이 잔뜩 있네. 인공중력, 그래비티.
그게 어디 있을까요? 조종실이, 아까 내가 조종실 새로 만들려고 그랬던 게 조종실이 그게 별로 안 좋아. 시야가 별로 안 좋아요. <laughs> 앞에 막 난간도 있고 막 조종실 이거 새로 만들어야 돼. 새로운 곳에다가 조종실을 하나 만들어야 된다니까. 야, 근데 음? 달이랑 지구랑 사이에 있다고요? 그 우주 무덤? 나 저번에 가가지고 저거 사이에 있다고? <laughs> 아니 말로, 아니 그니까 이게 맵이 3차원인데 동서남북도 아니고 3차원이잖아. X, Y, Z까지 있잖아. 설명이 안 되죠. 그냥 대충 찾는 수밖에. 근데 이게 또 근처에 안 가면은 또 맵에 뜨지도 않아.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 전에 나 굶어 죽겠다. 밥이나 좀 먹자. 어디 갔냐? 푸드 프로세서. 통조림은 좀 들고 다니는 게 낫겠죠. 코어는 있죠. 2개. 근데 거기 가보니까 이미 내 거 돼 있는 것도 있던데. 아, 이게 지도가 이건 아니잖아. 전 derelict ship이고 저번에 찾았던 그 배고. 아, 여기 어딘가 있다 이거죠. 할 수 없지 뭐. 이렇게 다니면서 육안으로 찾는 수밖에 달리 방법이 없어요. 응? 저기 뭔가 재료다.
현 상황에서 위쪽으로. <laughs> 현 상황에서 위쪽으로래. 어? 뭐야 이거 프로메슘이잖아. Waypoint 수락. 찾았다. 프로메슘 다 필요없다. 여기 옆에다가 그냥. 우와, 프로메슘 봐. 세상에. 저번에는 구리였다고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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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쿵. 이좀 와야도. 와, 이거 행성 크구나. 자, 여기다가 이제 닷을 내려라. 어디 갈 필요 없고, 요거나 캐자. 터렛 끄고, 그래비티는 켜놓고, 야, 나 부자다. 나 부자다! 산소, 라이트 신호 다 됐다. 뚜뚜루, 야, 일하러 가자, 얘들아. 예, 와, 이게 내 거란 말이지. <laughs> 왜? 이것이 내 거요. 마이너스 123도. 신호기 대용으로 쓸만한 거? 이거 우주에다가 이거 표시해 놓잖아요. 그러면 이거 내가 안 지우면은 그대로 있잖아. 항상. 그죠? 이거는 뭐 우리 거라서 이미 맵에 자동 표시가 되는 거고. 호버용 채굴기? 호버에 나 그거 안 달려있어요. 그 박스, 일단 바쁘니까. 호버가 우주에서 못 날아다니는 거 알죠? 끝없이 추락해요. 호버는 우주에서 움직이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얼마나 모았지? 116개. 좋았어. 근데 문제는 내가 아마 채굴기가 못 만들걸요? 모선 선체에 레벨 15잖아요, 지금 제가. Artillery pulse. 응?